큐로시티아로. 나도 옷 입고 싶다. 75! 짬뽕! 야옹! Oops. One, two. 찍어! 그렇지. 이거 아니야? 이 콤보 뭐지? 이 콤보 뭐죠? 시아채트님 안녕하세요. 얘 콤보가 뭐지? 이때 이거 진짜 개사기인데, 이거. 이게 물건이야, 얘한테는. 왜냐면은, 시간차를 줘도 no deal이고요. 1타만 해도 delay가 거의 없고, 이거 1타, 2타. 이렇게 해도 돼. 1타, 2타. 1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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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타. 아이고, 하단. 하단. 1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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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타. 옛날에 어떤 형이 이거랑 이것만 했어, 이것만. 이거, 이거, 이거. 야, 이렇게 하는데 못 이겼더라. 그 형 진짜 게임 뭐가 치는데. 아, 개겼어. 데미지 싸움으로 가는구만. 안 돼. 안 돼! 아. <laughs> 뭐야. 이 후딜 이렇게 큰가? 저 시간차 주면은 못 피하는데. 띠용! 짬뽕. 그렇지. 오케이. 피했구만. <laughs> 횡신하면 이게 2가 잡어. 어딜? <laughs> 스티브가 좋았던 이유가 뭐지? 나는 이렇게 시리즈가 넘어가면은 다 까먹어. 호로록. 아, 여기서 하단 긍정이 없네. 빠싱? 나이스. 하단. 중단. 하단. 와, 앉았어. 뭐야, 이게. 오씨. 데미지 보소. 뭐야. 나이스. 경직 생기는구나. 경직 생긴 줄 몰랐네. 킥쿡 사기예요? 아, 오케이. 나이스. 후후! 안 돼. 아, 저걸 때리네. <clears throat> 와, 존나 멀리 갔어. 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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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세다.
허, 이런. 아, 이거 막혀도 들어가는 게 별로 없네. 와, 싸질렀어. 이런. 생각해보니까 스티브랑 밥이랑 하면은 안 되는데. 왜 했을까? 워르겐 질러도 아무것도 이렇게 때릴 게 없는데. 질러. 아, 이런 망했다. One, one, two. 아, 이거 봐. 이거 이렇게 지르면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아, 이게 내미는 게 없네. 질러! 오케이. 오씨. 존나 힘들다. 아, 이게 콤보가 벽에서 나와야 돼. 아, 뭐야? 나이스. 아, 안 돼. 안 돼. 아, 안 돼! 오케이. 어, 좋아. 지면서 하면 되지 뭐. 잭? 잭은 옛날에 많이 했었는데 아나킨처럼 잭을 해야 되겠어. 흐흐. 아이고. 무릎. 와, 이게 무릎이 이렇게 잘 피해줘? 저게 안 피해지는데? 말도 안 돼. 오케이. 어? 아, 뭐야? 확정 아닌가? 왜 확정이 아니? 어, 뭐야, 양손 했는데. 아, 양손 했는데. 아, 씨, 안 나왔어. 빰빠라밤밤. 아, 들어갔는데. 걷기? 그렇지. 흔듭니까? One, two. 하단. 흥신. 쇼핑. 짬발. 짬발. 빰빠라밤밤. 이때 쿠마 진짜 어려웠는데. 아이고. 아이고. 나이스. 엄마.
아하. 시계. 아, 앉았는데. 어? 아, 말도 안 돼. 에헤이. 그렇지. 오케이. 레이지. 로우는 약했던 적 거의 없죠. 오케이. 아, 후딜 큰 줄 알았는데. 에이, 졸라 아프게 때리네. 오케이. 그렇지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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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좋아요. 때리지 마요! 안 돼! 때리지 마! 안 돼! <laughs> 아, 좋아. 위로 왼발?
Round one.
호잇! 죄송. 훗! 훗! 하단? 언제? 나이스. 뭐야, 이게? 나 이거 기술도 모르는데. 뭐지? 나 저거 아까 기술 그것도 모르는데. Oops. 안 돼. 저거 뜨는데. 나이스! 밥상! 아! 나의 밥상을. 안녕하세요. 아초! 하단. 중단. 중단. 뭐야. 이렇게 끝자락이 다. 아, 안 돼! 오케이. 뚜이야! 왜 나파? 유후! 보고당! 흐이야! 밥상! 왜 나파? 왜 나파? 4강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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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번? 4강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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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크! 영각할 때쯤에 4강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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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<laughs> 4강, 4강, 4강. 4강, 4강. 4강, 4강, 4강. 4강, 4강, 4강. <laughs> 죽지마! 죽지마! 아, 존나 재밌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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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철권 너무 재밌네. 핫! 아, 제기랄. 지성. 아초! 4강, 4강 하면서 중단! 흐이야! 4강, 4강. 아, 지성. 아, 왼손! 풀어! 못 풀었네? 아! 잘못했어요. 4강, 4강? 4강? <laughs> 아, 이런. 큰일 났다. 아씨. 4강? 4강? 흐이야! 아우, 쉬마려. 뿡. 오케이. 아, 내가 먼저 했어야 되는데. 하단? 나이스. 어? 왜 못 때렸지? 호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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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째? 호이! 호이! 어? 죄송합니다. 죽었다. 어! 어! 기를 모았어? 아, 나는 저런 인성, 저런 짓 못합니다. 저는 매너남이라서. 아, 유튜브가 원래 후원이 안 돼, 후원해도 안 나왔거든요? 근데 아프리카에서 그거 해줬네. 까몬. 덤비쇼. 냉큼 덤비쇼. 어딜? 걸려. 그렇지. 벽으로! Let's go! 아이고, 잠깐만요. 아이고, 잠깐만요. 아이고, 잠깐만요. 아이고! 형씨. 아! 아! 이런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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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ops, 안 그렇지. 그렇지. 카! 왜 안 맞지? 하단? 하단? 어. 찍고. 원포. 양손? 양손. 양손? 양손. 양손은 무겁게. 양손? 하단. 아, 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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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엑! 오케이.
야야야. 이럴 거면 레이지 아츠 만들. Nice. 아, 이런. 아씨, 뒤로 못 넘어갔어. 아씨. 넘어갔어야 되는데, 아. 그렇지. 아, 양손. 횡신? 그렇지. 번째. 오오. 끼용. 하단. 오. 아이고. 오케이. 어딜? 벽으로! 아초! 딸, 딸, 딸! 아들, 딸! 아, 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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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! <laughs> 좋아. 슉슉슉슉. 양손, 원잽. 하단. 원잽. 빡규. 원투. 호호, 호호, 호호. 양손. 아, 말도 안 돼. 슉슉슉, 슉슉슉, 슉슉슉. 오우씨. 와, 개견데. 아, 이런. 어, 뭐야. 아, 저런 게 맞냐. 아. 잘래, 잘래. 금액 맞습니다. 아, 저거 그거 아니야? 저게 그거 아닌가? 저거 말씀하는 게 그거 같은데? 뭐 이모티콘 같은 거 하고. 안녕하세요. 어야이 오야이 오야이 오르라이 오르레 히 자 원투. 아, 하단할 줄 알았는데. 빵. 오케이. Yes. 하단. Oops. 뭐야 이게. 뚜두두두두두두. 구독! 아, 구독 버튼인 거 그거 같은데? 근데 그거 구독도 아무나 안 시켜줄 텐데? 얍, 얍. 저거 10, 15 넘을 텐데. 뚠뚜루뚠뚠. 잭! 오케이.
Yes! 발로창. 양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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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포. 무릎? 양손? 야, 이걸 피해? 그렇지. Yes! 허이! 어. 그렇지. 짬뻑.